안녕하세요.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자동차나 자전거의 바퀴는 고무로 되어 있죠. 어, 그런데 이 고무로 어떻게 타이어를 만드는 걸까요? 오늘은 고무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것으로 타이어를 어떻게 만드는지 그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고무라는 재료인데요. 어, 영어로는 rubber라고 하죠. 고무는 가장 큰 특징이 어, 우리가 어, 모양을 변형시킨 다음에 놔두면 원래 모양으로 돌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탄성체라고 합니다. 예, 영어로는 elastomer라고 하는데요. 그 탄성 범위가 되게 넓어요. 자기 원래 길이의 다섯 배까지 당겨도 끊어지지 않고 있다가 놓으면 원래 길이로 탁 돌아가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큰 특징은, 그러면 얘가 늘어났다 줄어들면서 그 늘어날 때에 늘어난 거리와 힘 커브하고요. 어, 늘어날 때는 힘이 더 많이 들고요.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갈 때는 더 작은 힘으로 돌아와요. 여긴 거리는 고 여기는 힘이기 때문에 늘어날 때는 힘 곱하기 거리가 요게 들어간 에너지죠. 근데 돌아올 때는 더 작은 힘으로 돌아오니까 요거 힘 곱하기 거리하면 이렇게 되돌려주는 에너지는 이렇게 돼요. 그러면 어? 에너지가 손실이 있네요. 여기 보면은 요만큼 에너지가 손실이 되죠. 어, 즉 우리가 고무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면서 에너지를 흡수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어, 자, 진동이 일어날 때 진동을 흡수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자동차의 바퀴에 고무를 사용하면 노면의 진동을 고무가 흡수하고요. 또 자동차 프레임하고 엔진 사이에 항상 고무를 넣어놨어요. 그러면 엔진의 진동을 고무가 흡수해서 우리가 프레임에 전달되는 진동의 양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거를 감쇠라고 하고요. 고무가 가지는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타이어를 어떻게 만드는가, 이 부분이 궁금해서 어, 강의를 시작했는데요. 그러면 처음에 타이어의 구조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 어, 타이어가 어, 어떻게 구조로 이루어져. 우리가 보는 타이어는 음, tread죠. 바깥에 맨 바닥에 지면하고 닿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어, 마모에 잘 견뎌야 되고 또 오랫동안 외부에 노출돼도 화학적으로 안정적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는 유연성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옆에 shoulder가 보이고요. 그리고 side wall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표면에 노출된 부분입니다.
근데 이 고무만으로는 충분히 내부 압력을 견딜 수 없거든요. 힘, 이 큰 힘을 견뎌야 되는데요. 힘 중에서 우리가 원주 방향의 힘을 견디는 요, 요 방향의 힘이죠. 요 원주 방향의 힘을 견디는 게 벨트입니다. 어, 이게 철심, 철사인데요. 철사 꼬은 거를 이렇게 감아 놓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원주 방향의 힘을 크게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공기압이 윗방향으로 쫙 밀어주는데 그러면은 요 타이어 반경 방향의 힘도 견뎌야 되겠죠. 그 방향의 힘을 견디는 게 우리가 아, 카카스입니다. 카카스는 섬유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어, 우리 전체적으로 섬유로 타이어를 감아서 큰 힘을 견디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타이어하고 알루미늄 휠하고 닿는 부분이 있겠죠. 요 앞에 볼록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 부분도 이 원주 방향의 힘을 크게 견뎌야 될 텐데요. 그래서 여기에 어, 이 부분을 비드라고 하고요. 여기에 철심이 들어가 있습니다. 철사가. 그래서 철사 여러 가닥이 들어가 있어서 아무리 큰 힘을 줘도 이 녀석이 어, 잘 견딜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바람이 빠져나가겠죠. 어, 그래서 자전거는 안쪽에 별도의 튜브가 있는데요. 타이어는 별도의 튜브가 없습니다. 대신 자, 이너 라이너라는 음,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 아주 부드러운 바람이 빠지지 않는 고무 재질을 어, 안쪽에 넣어서 어, 바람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는 세 개의 구조로 이루어진 게 타이어입니다. 그렇다면 만드는 방법도 좀 복잡하겠죠. 그러면 어, 타이어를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타이어는 우선은 고무하고 다양한 재료를 섞는 어, 믹싱 과정을 거치고요. 그리고 준비 과정을 거친 다음에 타이어 모양을 만들고 그리고 단단하게 굳히고서 그리고 테스트를 해서 출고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 과정을 우리 정련이라고 합니다. 어, 타이어에 가장 음, 많이 쓰이는 재료는 스티렌 부타디엔 러버, 인조고무죠. 거기에 카본 블랙을 섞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마모에 좀 더 강하게 만들고요. 그 외에 다른 재료들을 섞어서 역시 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요. 또 유연성도 조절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런 다음에는 자, 어, 일정한 두께로 압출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롤링을 하면서 어, 우리가 섬유하고 어, 그, 어, 이렇게 고무하고 서로 이렇게 어, 접착을 시키는 그런 과정을 하게 되는데요. 어, 앞에 정형 과정하고 믹싱하고 extrusion을 한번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지금 믹싱 과정인데요. 어, 고무를 롤러 사이에 넣어서 계속 믹싱을 하지요. 믹싱된 고무는 여기 압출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일정한 두께로 압출돼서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고무가 이제 쌓이게 되지요. 자, 타이어에서 맨 바깥에 비드 아까 이야기했죠. 요게 어, 철심 여러 개가 들어가 있다는데요. 어, 들어가 있는 구조인데요. 비드를 만드는 과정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게 철사를 이렇게 돌려서 비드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료들이 준비가 되었으면 이제 타이어 모양을 만들어야 되겠죠. 타이어 모양을 만드는 걸 우리가 tire building, 성형이라고 합니다. Tire building machine이 타이어를 우리가 어, 처음에 안쪽 순서대로 우리가 감게 되는데요. 어, 제일 타이어 구조를 보면 제일 처음에 어, inner liner를, liner를 감겠죠. 그리고 carcass를 감을 테고요. 그 다음에 비드를 감을 테고, 그리고 thread를 감을 테고, 어, shoulder나 side wall 부분 그리고 비드 부분을 차례대로 쭉 감아서 모양을 만들 텐데요. 어, 그거를 어, green tire, 최초의 모양만 가진 타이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green tire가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타이어를 만드는 공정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빌딩 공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원형으로 타이어 모양을 만들게 됩니다. 자, 이 타이어를 보면은 어, 아직 어, 바깥에 어, 뭐 어, 홈도 안 만들어져 있고 정확하게 타이어 모양 같지는 않죠. 이것을 이제 틀에 넣어서 모양을 만들고 완전하게 굳혀야 되는데요. 그거를 curing, 가류라고 합니다.
우리가 실제 타이어 모양의 틀에 튜브를 넣고 어, 고압으로 압력을 가하고요. 온도를 올려줘서 단단하게 굳히는 그런 과정인데요. 한번 가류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빵틀에 그 딱 모양 새기가 보면 그 빵틀에 그 고기가 찌- 그 모양이 찍히듯이 그하고 똑같은
이게 이런 모양이 생긴다는 거죠.
꽉 누르고요. 여기에 고온 고압을 가하게 되죠.
가지고 나온 거 아닐까요?
그럼 이렇게 실제 타이어 모양으로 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타이어를 최종적으로 어, 균일한지, 전체적으로 어, thread 같은 것들이 균일하게 있고 또 힘이 균일하게 아, 가해지는지, 두께가 균일한지, 그리고 밸런스 이렇게 돌려봐서 무게가 균일한지, 그리고 고속으로 돌려서 어, 우리가 다이나믹 어, 진동이 없는지 확인하고요. 어, 내부에 있는 다양한 구조물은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이 녀석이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최종적으로 사람이 이 녀석을 보고 어, 외관에 문제가 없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제 우측이 방향을 변형해가지고 이제
이걸 촬영한 데는 우리 오토바이 타이어를 만드는 어, 경남에 있는 중소기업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오토바이 타이어가 어, 만들어져서 우리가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되지요. 자, 이제 우리나라의 타이어를 만드는 삼 개 회사는 한국타이어, 금호타이어, 넥센타이어죠. 여기 보면은 전체적으로 한국타이어, 금호, 넥센타이어의 세계 시장 점유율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무가 아주 유연하고 그리고 진동을 흡수한다는 걸 이야기를 나누었고요. 그래서 타이어를 만드는 데 이용이 되고, 바깥에는 마모에 건디는 튼튼한, 안쪽은 공구가 빠지, 고무, 공기가 빠지지 않는 유연한 고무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힘을 받기 위해서 카카스, 그리고 벨트, 그리고 비드라는 어, 철심들이 이용된다. 그리고 섬유들이 이용된다 했습니다. 어, 그것들을 이용해서 타이어를 만드는 방법은 처음에 어, 정련공정, 고무와 다양한 재료들을 섞는 과정, 압출, 압연, 그리고 비드를 넣는 과정, 그리고 타이어의 모양을 만드는 성형 과정, 그리고 어, 고압 고온으로 금형 안에 넣어서 최종 모양을 만드는 큐어링 가류 과정을 거치고 검사를 통해서 출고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상 타이어를 만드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